자, 반갑습니다. 엑스알피 홀더 여러분들, 트레이더 유태건입니다. 최근 리플 이 조정 이후에 삼각수렴 모멘텀을 그려주고 상단 추세를 돌파해주냐 못하냐, 지금 이걸로 언제 반등이 시작이 되고 다시 한번 상승 랠리를 잡을 수 있을지가 결정이 되는데, 제가 지금 상황에서 결론을 좀 말씀을 드리자면 리플 같은 경우 삼천 원에서 이천구백 원 라인까지 추가적인 물량을 확보하실 수 있는 마지막 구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이렇게 삼각수렴 같은 경우에는 구글이나 네이버에서도 많이 나오죠. 이제 상방을 돌파하고 상승을 지켜주냐, 하방을 이탈하고 하락하는 모멘텀으로 바뀌냐, 뭐 이런 식인데, 지금 엑스알피 같은 경우엔 하방을 이탈할 확률이 거의 제로에 수렴합니다. 아무래도 지금 작년 십일월부터 십이월부터 해가지고 지속적으로 삼천 원 그리고 이천구백 원 라인에서 계속해서 가격을 말아 올려주고 있어요. 지금 자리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다시 한번 지켜주잖아요. 그럼 최소 이 삼천칠백 원대까지는 올라갑니다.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들도 이십오 퍼센트가량의 수익을 단기적으로 만드실 수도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보든 중장기적으로 보든 장기적으로 끌고 가던, 비트코인이 지금 이 보조 모멘텀을 지켜주고 보조 상승 채널을 지켜주고 계속해서 상승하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리플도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홀딩하고 계셔야 된다. 물려 계신 분들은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여러분들 뭐 나스닥에서 뭐 테슬라라던가 뭐 애플, 엔비디아 이런 거 있죠. 걔네들은 신이잖아요. 사기라고 불려요. 이제 리플이 그런 위치 선상에 서 있을 겁니다. 누굴 따라서? 이제는 비트코인을 따라서 그런 선상에 서 있을 거고, 이번 상승 랠리 다시 한번 출발을 했을 때 최소 육천사백 원 구간까지는 가파른 상승이 이어질 겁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가 현재 차트의 흐름 너무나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이번에 제가 입수한 정보에 의하면 엑스알피 재단이 이번에 많이 빠졌던 가격을 직접 회복시켜주기 위해서 기존에 풀렸던 물량들을 다시 한번 매집을 하고 소각을 시키겠다라는 일정과 계획들을 세워두면서 영구적으로 유통량을 감소시키는 대형 호재를 준비 중입니다. 아무래도 이번 일정들을 통해서 남은 유월 동안 재단이 바라보고 있는 하반기 목표가 부근까지는 이 가파른 상승이 매우 높은 확률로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아직 지금 재단이 공개하지 않고 있는 미공개 일정들 제가 오늘 좀 더 상세하게 말씀을 드릴 거고요. 리플 같은 경우엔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구독자분들을 위한 백 퍼센트 무료 공유방에서도 제가 어제 실시간으로 매수가 삼천 원 이하에 최대한 많은 물량 확보하셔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조금 더 과거로 올라가 본다면 사월 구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 차 매수가 이천칠백 원, 사월 칠일 같은 경우에는 일 차 매수가 이천오백 원으로 이렇게 우리 구독자분들이 바닥 구간에서 타점을 잡으시고 수익을 극대화하실 수 있도록 백 퍼센트 무료로 어떠한 조건 없이 미공개 호재들 뿐만 아니라 타점들까지 제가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아직까지 입장 못하신 분들은 아래 보이시는 제 직통 번호로 제 이름 석자인 유태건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 어떠한 조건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혹시라도 현재 공유방에 입장하실 상황은 안 되는데 이 미공개 호재와 타점들을 문자로라도 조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더보기 눌러보시면 백 퍼센트 무료 공유방 참여 링크가 있습니다. 아무 탭이나 눌러서 메시지 열어보시면 우리 구독자분들이 번거롭게 번호 입력하실 필요 없이 언제든지 바로 참여하실 수 있으니 제 이름 유태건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고요. 우선 지금 신규 진입이나 추가 매집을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은 지금 두 가지 모멘텀이 존재를 합니다. 이제 첫 번째는 삼천 원짜리에서 이천구백 원짜리까지 강한 지지 매물대 처음에 말씀드렸죠. 이 라인에서 매집을 하시는데 겹치는 구간이 있죠. 보시면은 이 삼각수렴 자리, 삼각수렴 자리가 겹치는 구간이 있기 때문에 혹여라도 오늘 내일에서 이 자리까지 한번 가격이 떨어진다라고 했을 때는 지금 포인트에서 강하게 매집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 다시 한번 상방으로 올라갈 때 삼천 원 확실하게 깨고 삼각수렴을 확실하게 돌파하는 모멘텀을 그려줬을 때 타점을 잡으시는 것을 조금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매월 지속적으로 풀리는 이 리플코인의 토큰들을 재단이 직접 매집하고 소각시키겠다라는 일정과 계획들을 세워두면서 남은 유월 동안 정말 강력한 상승이 준비가 되어 있다라는 것이에요. 재단이 토큰을 매집하고 소각을 시킨다라는 것은 영구적으로 이 유통량 자체를 감소시킴과 동시에 강한 수급이 발생하기 때문에 가격은 정말 기하급수적으로 단기간 내 폭발적인 흐름을 보여줄 겁니다. 다만 이번에 입수한 자료 자체가 보안이 유지되어야 하는 자료로 재단의 중요 계획이나 목표가에 대해서 제가 지금 공개적으로 말씀드릴 수 없기에 이렇게 블라인드 처리를 해올 수밖에 없었고요. 그래도 아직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기 전 단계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재단이 공개하지 않고 있는 이 lockup 해제 일정이나 뭐 소각 일정, 그리고 지금 재단이 바라보고 있는 하반기 목표가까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백 퍼센트 무료 공유방에서 제가 오늘 투명하게 우리 홀더분들께 공개를 해드릴 거고요. 정보 공유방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현재 어떠한 조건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미공개 호재들 뿐만 아니라 급등 타점들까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아래 보이시는 제 직통 번호로 제 이름 석자인 유태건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정말 백 퍼센트 무료로 입장 링크 순차적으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고요. 문자로 미공개 호재나 타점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더보기 눌러보시면 백 퍼센트 무료 공유방 참여 링크가 있습니다. 아무 탭이나 눌러서 메시지 열어보시면 우리 구독자분들이 번거롭게 번호 입력하실 필요 없이 언제든지 바로 참여하실 수 있으니 제 이름 유태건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고요. 언제든지 참여하시고 입장하셔서 투자에 도움되실 수 있는 많은 정보 받아보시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